기아 타이거즈의 홍종표 선수가 최근 논란에 휩싸이면서 일부 기아 팬들이 그를 응원하지 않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논란은 광주 지역 및 구단 비하 발언 의혹과 사생활 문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일부 폭로에 따르면 홍종표가 기아 타이거즈와 연고지인 광주를 비하하는 발언을 했다는 주장이 나왔고, 이는 팬들과 지역사회에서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과거 선배 선수를 조롱하는 등의 논란도 함께 제기되면서 팬들의 실망감이 커졌습니다. 홍종표 선수는 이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하면서 광주 지역을 비하한 적은 없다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는 수도권 출신으로서 수도권 생활이 편하다고 말한 것이 와전된 것이라고 주장하며 빠르게 사과하지 못한 점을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단 측도 해당 논란을 심각하게 받아들여 지난 시즌 홍종표에게 벌금, 정규 시즌 및 한국 시리즈 엔트리 제외, 마무리 캠프 제외 등의 자체 징계를 내렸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구단은 홍종표가 지역 비하 발언을 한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일부 기아 팬들은 여전히 홍종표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으며 논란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했다고 보고 응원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